안녕하세요. 1분 증권입니다. 드디어 코스피가 3100선을 돌파했습니다. 무려 3년 9개월 만의 일인데요. 이 상승이 단순한 반짝 랠리인지 아니면 진짜로 지속 가능한 추세 전환일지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은 이 흐름이 왜 나왔는지, 어떤 힘이 시장을 밀어올렸는지, 그리고 앞으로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할지까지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6월 25일 코스피는 장중 한때 3110선을 넘어섰고 종가 기준으로도 3100을 지켰습니다. 이는 2020년 말 이후 거의 3년 9개월 만의 일인데요. 이번 랠리를 이끈 핵심 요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중동 휴전 기대감. 최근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의 긴장이 완화되면서 글로벌 리스크 요인이 줄어들었고 투자 심리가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 특히 외국인은 최근 5거래일 연속 순매수. 2차전지, 반도체, AI 관련주 중심으로 매수세 집중. 기관도 배당 수급 시즌을 겨냥한 포트 조정 중. 글로벌 인플레 완화 흐름. 최근 발표된 미국 CPI, PPI 지표가 안정세. 금리 인하 기대감이 다시 살아나면서 전 세계적으로 위험 자산 선호 심리 회복. 그럼 이번 랠리를 주도한 종목군은 어디일까요? 반도체 업종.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외국인 순매수 상위. AI 서버 수요, 고대역폭 메모리 수요 증가, 실적 기대감 반영. 2차전지, LG에너지솔루션, 에코프로비엠 등도 강세. 미국 IRA 정책 수혜 기대 지속. AI 관련주, 엔비디아 국내 수혜주, AI 서버 부품 관련 기업들 주목. 전반적으로 AI 반도체 배터리로 이어지는 신성장 테마 자금 집중. 반면 금융 내수주 등은 소외. 지금은 성장주 중심의 수급 랠리라는 점 참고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상승 흐름이 마냥 긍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몇 가지 주의해야 할 리스크 요인도 있습니다. MSCI 선진국 지수 편입 불발. 많은 기대를 모았던 편입이 이번에도 무산. 장기 외국인 자금 유입엔 제동. 경기 회복 속도 불균형. 미국 한국의 경기 선행지수 개선은 제한적. 실물 지표가 회복되려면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중국 경기 불확실성. 한국 수출 회복엔 중국 회복이 중요한데 최근 중국 부동산 소비 지표는 아직 약세. 그렇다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단기 추격보단 눌림목 매수 전략. 지금은 오히려 눌릴 때 매수하는 게 효율적입니다.
너무 뜨거운 섹터는 조정 구간 기다렸다가 진입. 수급 따라가는 테마 선정. 외국인 기관 수급이 쏠리는 종목군에 집중. 반도체, AI, 2차전지 중심으로 선별 접근. 현금 비중 일부 유지. 외부 악재에 대비해 포트폴리오 방어 전략 유지. 금리 변동, 환율 리스크도 염두에 두기. 3100 돌파는 분명 시장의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구조적 과제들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상승이 진짜 추세 전환인지 아니면 다시 눌릴지 앞으로의 흐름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이슈로 빠르게 돌아오겠습니다.